예. 양심의 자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laughs> 대학교 때 법대 다닐 때 무슨 자유, 무슨 기본권이 가장 오래됐냐, 뭐 그랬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그 가운데 뭐 신체의 자유, 뭐 또 종교의 자유, 교육의 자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이야기하면서 이 양심의 자유 이 부분에 대한 그런 또 이야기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사실 양심이라는 게 뭔데 이렇게 헌법에 양심의 자유가 있다라고 이렇게 규정할 만큼 헌법의 양심의 자유는 사실 우리 이 개신교, 우리 이 개혁 그 신학에서 나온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는 물론이고 또 총회 정치 우리가 보면 이 양심의 자유가 또 나와요. 그래서 이 양심의 자유라는 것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그 양심의 자유를 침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양심에 따라서 살 그러한 기본권이 있다. 그런 측면도 있고 또 양심대로 우리가 구현해 나가는 그것을 하나의 중요한 가치로 여길 수 있다. 그래서 알다시피 우리 옆 밑에 5층에 가보면 여호와의 증인은 이 양심을 이야기하면서 이제 군대도 안 간다. 이제 그 이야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병역 거부 뭐 이런 건 이제 해서 항상 문제가 되는데, 판례에 보면 요새는 조금 또 손을 들어주는 것 같기도 해요. 보면 집총 거부권 이런 거 있잖아요. 총을 안 들겠다 이거죠. 그런데 사실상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 20장 2조에 나오는 이 양심, 그래서 아무도 이 양심을 침해할 수 없고 또 양심을 추론해서 그것을 벌할 수도 없습니다. 이 양심이라는 것은 사실상 그 자체로는 보이지 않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어떤 양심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래서 무엇보다 우리가 여기에서 말하는 양심의 자유는 뭔가 하면, 그런 우리가 너무 추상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에만 복종할 그러한 자유, 그런 것이 양심의 자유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양심의 자유는 일단 성도들의 양심의 자유예요. 성도들의 양심의 자유. 믿는 자들이 양심의 자유를 갖는다. 그래서 어떤 억압이나 이런 데 매여 있지 않고 자유함을 누린다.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내용을 잠시 살펴보고 제가 조금 양심이 뭔지 또 이 부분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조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은 양심의 주로서 신앙, 예배, 삶에 있어서 우리가 그의 말씀과 다른 것이나 그 밖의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셨다. 그러므로 양심의 법정에서 명하는 바를 무시하고 자의적이거나 맹목적으로 무슨 일이나 이론을 쫓는 것은 노예적 굴종에 다름 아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금방 봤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양심의 주시다. 이 주인 할 때 주거든요. 우리가 주님 할 때 주인데 이게 무슨 말인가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양심을 주장하신다. 혹은 하나님이 우리의 양심의 기준이 되신다. 또 하나님이 우리의 양심의 수여자가 되신다. 이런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세상 사람들도 양심이란 게 있습니다. 내가 양심껏 살았다든지 양심대로 한다든지 내 양심을 믿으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을 쓰거든요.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이 성도들의 양심은 하나님이 부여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여해 주셔서 이 양심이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께 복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말씀과 다른 것 혹은 그 밖의 것에 매이지 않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 말씀 외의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것이나 하나님의 말씀 밖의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것이란 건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도 거짓된 것, 거짓된 진리, 이런 데 우리가 얽매여 있지 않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외의 것이라고 하는 것은 아예 하나님 말씀과 전혀 차원이 다른 것, 이런 것에로부터 자유롭게 했다. 양심이라는 것은요, 굳이 설명을 하면 이성과 의지의 사이에 있는 거예요. 이성과 의지의 사이. 이성은 분별하고 의지는 행하는 그러한 심적 상태거든요. 이성은 지식과 관계된다면 의지는 행위하고자 하는 그러한 심적 상태인데, 내적 상태인데, 양심은 이것에 걸쳐 있어요. 뭐냐 하면 선악을 분별하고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하는 것을 우리 안에서 분별하는 동시에 그러므로 뭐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그 중간에 걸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행위까지 나가지 않았고 단순히 아는 것만도 아니고 아는 것을 넘어서서 행위로 나아가는 그 사이에 작용하는 이것이 양심입니다.
그래서 뭔가 우리가 뭐 맛있는 걸 많이 먹고 있는데, 예, 누가 이제 배고픈 사람이 있어요. 그럼 양심이 찔린다. 이제 이런 말은 뭔가 하면 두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불공평하게 나만 먹어서 될까 하는 어떤 지식적인 요소도 있는 반면에 저 사람도 먹어야 되지 않겠냐, 이걸 나눠서 먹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 어떤 행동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사이에서 이제 우리 안에서 작용하는. 그래서 여기 제가 썼지만 법정이다. 그러니까 내적, 그러니까 이너 코트, 우리 속에 있는 법정이다, 양심은. 그래서 사람마다 하나씩 양심의 법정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보면 이게 옳은지 그른지 우리가 양심껏 그것을 깨닫게 하는 그런 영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세상의 양심은 일반 은총적으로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구원과 무관하게 더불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땀을 흘리고 막 여름 내내 갖고 놨는 거를 막 호박에다가 보면 뭐 옛날에 막 그다가 막 이 두엄이라는 거 냄새 나는 것도 막 얘가 거름도 해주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호박 하나 가꾸기도 쉬운 게 아니거든요. 먼저 이렇게 둥그렇게 구덩이를 파야 되고 주변에 잡채도 또 뜯어줘야 되고. 그런데 이제 가을이 돼 호박이 덩어리 열리면 그거 그냥 가다가 싹 뚝 잘라가지고 집에 가져간다고요. 그리고 호박이 능구채 돌았다 하면서. 그럼 우리 양심이 어떠냐 이 말이에요. 양심은 그거 허락하지 않죠. 그 이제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도 그런 양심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 여기서 말하는 양심은 그런 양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는 양심인데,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어떤 기준점을 제시해 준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옳다 하는 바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안에서. 그래서 끊임없이 방망이를 두드려 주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저게 그러다. 그렇게 시시와 비비, 시시비비와 정과 사를 판단해 주는 그러한 우리의 양심의 법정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무시하고 내가 맹목적으로 자의적으로, 이 자의적이란 말은 어떻게 보면 알면서도 내 뜻대로 행하는 것이고, 맹목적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거죠. 자의적이란 말은 좀 더 그냥 내가 앞뒤를 헤아리 가면서 하는 거고, 맹목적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무분별하게 덤벼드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러한 것들이 뭐냐 하면, 이게 우리는 자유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그건 자유가 아니라 노예적인 굴종에 다름 아니다. 이제 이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양심의 자유라는 것은 뭔가 하면 양심이 우리에게 호소하는 대로 달리 표현하면 우리의 내적 법정에서 명하는 대로, 방망이를 두드려 주는 대로 우리가 행하는 게 자유다 이 말이에요. 그 행하는 게 자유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특별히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은 그것을 우리에게 들려주신다. 도로시라 그러면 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신다. 그것이 성도들의 양심의 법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에 보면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되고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자의대로 맹목적으로 무엇을 수행하는 것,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결국은 굴종에 다름 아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3절 4절 먼저 한번 우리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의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이게 뭔가 하면 이제 바울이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이야기하잖아요. 이 자유는 복음의 자유란 말이에요. 이제는 율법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형식주의에 빠져 있는 것을 버리는 거죠. 이제는 할례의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세례, 곧 성령 세례, 곧 은혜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양심이 있으면서도 구원을 받은 그 오직 복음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이제 형식주의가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아직까지 유대인들의 눈치를 본다 이거예요. 이 갈라디아서의 이런 이제 주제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꾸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옳은 대로 행하되 연약한 자를 걸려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시면 돼요. 의도적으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거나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대적하는 자들이 두려워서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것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것은 여전히 노예의 굴종에 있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형식주의가 아니라 의식주의가 아니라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구원을 받았다. 그래서 자유는 말씀대로 사는 것이 자유다. 이 칼빈의 이야기예요. 뜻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자유다 이거예요. 그게 자유의 본질.
맞잖아요. 말씀대로 살았을 때 우리가 단잠을 자는 거예요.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확 날개짓을 하고 영적인 그러한 비상이 있고 올라감이 있고 그게 자유거든요. 자, 골로새서 2장 20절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자, 구약은 폐지됐어요. 의식법과 재판법은 폐지됐어요. 그러나 구약은 단지 폐지된 것이 아니라 완성됐어요. 여전히 구약의 형식에 매여 있으면 그것은 초등학문, 곧 여전히 굴종에 빠져 있는 겁니다. 자유하셔야 돼요. 자유를 누리셔야 돼요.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어요. 그 자유를 누리는 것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그 자유를 누리는 것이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심의 자유는 담과 같아서 한쪽이 허물어지면 다 허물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작용하고 우리로 하여금 분별력을 주실 때 우리는 그것을 지키도록 할 때 그때 우리가 견고하게 아름답게 열매를 맺지, 하나하나 하나 다 양보하고 특별히 이 자유를 양보할 때 우리에게는 열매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자유, 그 양심의 자유, 이것을 잘 기억하시고 우리의 양심을 마음껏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양심이 호소하는 대로 행하는 그러한 자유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